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네, 오늘 아이스강 대표님과 코칭을 하고 좀 짧게나마 이제 저의 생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이게 참 사람의 마음이 쉽게 쉽게 나약해지기도 하고, 코칭을 일주일 만에 받았거든요. 근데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현재 보험을 하고 있고, 그 보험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보험에 너무 빠지지 말고 보험을 팔려고 하지 말고 사람을 도와줘라, 사람 비즈니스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험을 파는 설계사로서의 포지셔닝보다는 내가 누군가와 특히나 이제 자영업 사장님들을 주로 저는 대상으로 하다 보니 소통을 함에 있어서 제가 그분들이 몰랐던 그런 내용들이라든지 아니면 저보다 훨씬 더 살아온 그 시간은 많으셨지만 배움이 부족해서 정작 알아야 될 어떤 제가 배우고 있는 그런 교육에서 배우고 있는 그런 끝점의 부자들이 생각하는 그런 생각과 마인드 이런 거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 저는 나가서 그런 것들을 나눠드리고 있어요. 제가 아는 선에서, 그리고 제가 표현할 수 있는 선에서. 그리고 또 최근에 그렇게 저한테 또 도움을 받으신 분도 계시고, 도움을 주는 사람이네요 라는 말을 하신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보험적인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이제 그분들과 대화를 함에 있어서 이제 그런 상황들이 몇 번씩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보험을 하면 또 마진이 높기도 하고, 또 제가 다니는 이 회사는 특히나 환산 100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사실 다른 회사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환산 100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쉽게 쉽게 한다는 생각을 저는 환산 100을 아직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되게 로망의 숫자이긴 하죠. 넘어야 할 벽이기도 하고. 근데 주변의 분들을 보면 굉장히 열정이 있으시고 또 너무나도 쉽게 하시진 않으시겠죠. 나름대로 열심히 시간과 또 에너지를 쓰셨으니까 그렇게 또 달성을 하셨을 거고 각자의 그런 힘듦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숫자를 또 달성을 하셨을 거고. 그렇다 보니 이 다시 밖에 있을 때는 모르겠는데 이 안에 들어와 있으면 그렇게 또 보험이라는 그 틀 안에 조금씩 젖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또 왈상 대표님이 그런 또 교육을 받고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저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사람인지라 잘 유지가 되었다가도 어떤 날은 내가 또 이제 계약이 안 나온다거나 뭔가 좀 주춤한다거나 그러면 또 이게 참 안 좋은 습관이잖아요. 남과 비교하는 거. 근데 내가 저분들처럼 막 되게 막 열정적이고 에너지가 막 뿜뿜하고 하이텐션이고 말도 아주 잘하고 사람들하고도 막 잘 어울리고, 저는 성격이 그렇지가 않거든요. 저는 되게 에너지가 금방 방전이 되는 스타일이고 사람들이 좀 많은 그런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저는 되게 불편하고 기가 빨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소수하고 얘기를 하는 거를 더 편해하는 사람인데 그런 나의 성격 탓일까? 그러니까 저는 또 거기에 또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클로징이 세지 못하지? 더 강력하게 못하지? 그러니까 그거에 또 말도 안 되는 또 그런 거에 또 조금씩 이제 빠지려고 할 때쯤 대표님한테 이제 코칭 신청을 한 거죠. 그랬더니 결국엔 또 심플하고 명확하게 답을 주셨어요. 왜냐면 늘 항상 대표님은 일관성 있게 똑같은 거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거를 그냥 암기하듯이 그냥 형식적으로만 그냥 외운 거죠. 그것을 아주 깊게 현장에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융합을 해서 제대로 제 몸에 딱 맞는 옷이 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왠지 좀 뭔가 어정쩡하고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렇게 프로세스의 단계를 외웠지만 내가 현장에서 혹은 전화상으로 이제 그런 고객님들과 상황이 맞닥뜨리면 이제 그냥 한 대로 뭉쳐져서 그거를 똘똘 뭉쳐서 뾰족하게 딱딱딱 꼬집어서 질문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아직. 그만큼 저는 좀 반복도 많이 안 했고 그만큼 훈련도 많이 안 된 것이 어쩌면 여실히 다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 오면 그런 생각을 해요. 집에 와서 이불킥 하는 거예요. 내가 뾰족하게 고립식 질문을 한두 가지는 했지만, 여기서 왜 더 깊게 더 뾰족하게 고립식 질문을 왜 못했지? 그리고 왜 확정식 질문을 못했지? 그러니까 그렇게 이불킥을 했었던 상황들이 몇 번은 있었어요. 그것을 제가 인지를 했지만 거기에서 끝난 거였어요. 그러면 그걸 인지를 했으면 내가 다시 내 머릿속에 칩을 박은 것처럼 각인을 딱 시키고 현장에 나가서 계속 반복하고 훈련하고 반복하고 훈련하고 이게 계속 됐어야 되는데 그거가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질문 자체를 더 잘 하지 못한 저의 문제였던 거죠. 결국엔 저의 문제. 근데 남과 비교를 하고 있고, 아, 내 에너지가, 나의 성격이 이래서 클로징이 세게 잘 안 되나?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헛다리를 짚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는 제가 확실하게 인지를 했잖아요. 제 머릿속에 이제는 확실하게 인지가 됐기 때문에 좀 더 은큼하게, 결국에는 은큼하게 그렇게 제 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투명하게, 그래야 그렇게 다 질문을 하고 해야 결국엔 제가 그 고객님들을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정말로 사실 그래요. 지금도 제가 연금보험이 되게 좋은 게 나왔어요. 환급률이 되게 좋은 게 나왔는데 고객님 입장에서는 되게 좋아요. 근데 회사에서는 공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그거를 이제 미용실 사장님께 어제 설명을 드렸고 되게 환급률이 좋다 보니까 관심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적어는 드렸거든요. 근데 저희 회사에서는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험시장이라는 게 이게 보험 그 설계사들의 그런 받아가는 수당 이런 거가 높은 것만 또 팔 수밖에 없는 또 그런 구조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또 오늘은 개인적으로 거기 회사랑 매니저님하고 좀 이렇게 소통을 했거든요. 여기는 근데 저는 솔직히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상품이라서 저는 그거를 알아보고 고객님께서 하신다고 그러면 저는 저희 이런 시책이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예인 거고요. 그만큼 또 하나 오늘 인식한 건 저는 보험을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보험에 너무 빠지지 말고 사람 비즈니스를 해라. 또 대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누군가와 질적인 질문과 질적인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또 그 소통 속에서 분명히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 저의 역할인 거죠. 그것을 이게 참 사람이요. 이렇게 교육을 받고 코칭을 받으면서도 이게 또 이 보험이라는 이 단체로 들어오면 또 그거를 조금씩 망각을 하게 되고 보험 설계사로서의 <laughs> 그 역 포지셔닝으로 세팅을 하게 되는 이 아이러니한 이 상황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이스강 대표님께 코칭을 받고 있고 또 교육을 받고 있으니까 또 제 직업이 나중에는 계속 저는 보험 설계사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알아요. 저는 계속 보험 설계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험을 파는 사람이긴 하지만 저는 보험적으로도 분명히 손해를 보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장 분석을 뽑고 있으면 잘못 가입하신 것도 많고 줄여드릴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고 그런 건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그거 플러스 그 외적인 걸로 저는 소통을 하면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다시 제 스스로가 각인을 하고 또 포지셔닝을 또 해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